그러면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고 나 없을 때 더욱 복종하여 떨며 두려움으로 곤히 이르라. 그래. 아버지 말씀에 예 하고 복종하는 게 어린아이 마음이잖아. 성경입니다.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입니다. 모든 신학에서 전체 설교의 내용은 반드시 주마저 준비에 관한 것만 설명됐다. 아멘. 주님의 기적과 이적과 표적과 기사, 그 다음에 주님이 탄생하고 공생애, 그러니까 잡혀가고 부활하고 이런 거 빼놓고는 모든 설교는 부활에 관한 설교다. 아멘. 단 한 편이라도 부활에 관한 설교가 없는 것은 단 한 편도 없다. 아멘. 성경이죠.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도 주님께서 설교 내용을 보십시오. 뭐에 대해서 관한 설교인가? 시작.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자, 영생은 천국 가는 거 맞지요? 계속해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자, 생명에 들어가면 뭘 지키라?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보내면서 모든 족속으로 뭘 삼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뭘 해주고 너희가 분부해서 가르쳐. 그래, 계명을 가르쳐 지켜 천국 가기 때문에. 계명을 지키면 부활에 참여한다고 성경에 기록되는데 여러분이 부활을 믿는다면 여러분 계명을 지켜야 되잖아. 모든 설교가 제자들의 설교, 주님의 설교는 다 부활에 관한 설교다. 그래. 마태복음 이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시작.
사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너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 자리에 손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가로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원이오늘 임금이 사원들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둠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교회에 와서 예복을 입은 사람은 작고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많다. 주님께서 반드시 손을 보러 재림한다. 그래서 예복을 입은 사람은 부활에 참여하고 예복을 입지 않는 사람은 지옥 간다. 예복을 입은 사람은 적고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은 많다. 믿고 아는 분은 여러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시작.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환난의 끝까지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시작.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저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계속해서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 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제가 가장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노아 때의 물 환난을 견디지 못해서 다수가 멸망당한 것처럼 인자의 임함도 불 환난을 이기지 못해서 하며 멸망당한다는 거예요. 환난을 준비하지 않고, 즉 주맞을 준비 않고 먹고 마시고 쉬가고 장기고, 장기고 파고 살고 한다면, 사고, 사고 하는 데만 신경 쓰고 주를 맞을 준비하며 그 모든 데 개한날 때 이런, 이런 사람이 부활되고 이런 사람이 부활 못 된다 하면, 그 부활을 믿는다면 그 부활을, 부활을 믿는 대로 여러분이 열심히 살아가겠죠. 부활을 믿지 않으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사고 팔고 신고 쉬고 장기가는 데는 신경을 많이 쓰지. 내 말 아니라는 사실 잘 기억해요. 성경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믿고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아버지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안 믿을 수가 없다. 아멘. 주면 흔들어 넘쳐서 후히 안겨준다는 것이 하나님의 선언이면, 그것도 이루어진다면 반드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 아멘. 하나님께서 성취란부터 재림까지 이런 일이 있다, 이런 일이 있다, 이런 일이 있다, 이런 일이 있다. 그 다음에 환난, 환난을 끝까지 견딘 사람은 들림받는 거, 환난을 견딘 사람 못한 사람 지옥 간다. 그 말이 하나하나 이루어지거든. 아멘. 앞으로 반드시 환난을 이긴 사람은 들림받고 환난을 진 사람은 지옥 간다. 이 말이 맞다. 아멘. 그래. 그리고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렇다. 노아 때 물 환난을 이기지 못해서 소수가 구원받은 것처럼 주님의 재림할 때 불 환난에 이기지 못해요 소수가 들림받는다는 말이 맞다. 이거 꼭 믿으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삼십육 절부터 시작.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똑같이 신앙생활 하는데 한 사람은 들림받고 한 사람은 버림받습니다. 모든 설교는 바로 재림에 관한 거다. 재림에 관한 설교, 심판에 관한 설교가 아니고서는 단 한 편도 없다. 신약은. 구약은 이스라엘 민족의 예수님의 역사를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살았다, 어떻게 살았다, 어떻게 살았다만 기록했지만 신약은 모든 것이 심판에 관한 설교다. 주말절 준비하는 사람이 이래야 된다. 주말절 준비하는 사람이 이래야 된다. 주말절 준비하는 사람이 이래야 된다. 다음에 너희가 들림받으려고 하면 이래야 된다. 너희가 부활에 참여한 사람이 이래야 된다. 너희가 천국 가려면 이래야 된다. 그 말이 똑같은 말이지만 여러분 신약의 어느 한 곳에 이때는 잘 먹고 잘 사는 게 위해서 살아가는 게 어디 있어? 단지 이런 구절이 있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말씀은 천국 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한다면 있어야 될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다 하시느니라. 딱 한 구절이 있다 기도가 아닙니다. 그래도 그 조건이 있잖아요. 교회를 위하고 그 여, 천국 가는 말씀대로 살아가기 원하는 자에게 아멘. 그리하면 이스라엘께서 아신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다 하시나. 뭐에 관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 마태복음 육 장 산상수훈의 말씀이잖아요.
삼십칠 절부터 끝까지 하고 마칩니다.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 알았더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즉 주의 종을 택한 목적은 출소할 건 많은데 출소할 일꾼을 보내줘라. 바로 여러분을 부활에 참여시키는 목사가 되어야 된다. 오직 주의 종은 내게 한 명을 주든 만 명을 주든 천 명을 주든 내게 맡긴 성도들 주마주 준비시키는 것이 목사의 사명이다. 계속해서
사십육 절 주인이 올 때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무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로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의 받는 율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아멘. 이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슬픔이 이르감이 있다는 거예요. 내게 맡긴 성도를 주맞을 준비, 즉 부활의 신앙으로 자라게 하면 나는 복이 있고, 이런 부활의 신앙을 갖지 못하게 하면 나에게는 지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의 종은 어떻게 하냐? 이십오 장에 여러분을 기름 준비시켜야 된다. 달란트를 남기게 된다. 염소 같은 마음을 양으로 바뀌게 된다. 다음 주에는 바로 사십육 절부터 이십오 장까지 설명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주의 종이 늘 주마주 준비하라, 주마주 준비하라. 이것을 다른 말로 부활을 믿어라, 부활을 믿어라, 부활. 이러, 이러한 사람이 부활되고 이러한 사람이 지옥 간다고 하면서 부활에 관해서 설교하면 그 부활에 관해서 믿는다면 이는 반드시 행하겠죠.
그러면 하나 물어봅시다. 열두 제자가 부활을 안 믿었지. 여러분 부활 믿어? 부활을 믿으면 믿음의 행동을 내놔라는. 내가 부활을 믿으니까 부활의 믿음의 행동을 내보이듯이 너도 부활을 믿으면 부활의 믿음을 행함을 내, 행함을 내놔. 행함 있는 믿음이 어떻게 너희를 구원하겠느냐. 여러분에게는 말씀을 심어야 되고 성령의 충만함을 심어야 된다. 그게 목사의 사명. 그래야 주 맞을, 주를 맞을 수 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을 때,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지 않으면 절대 주를 맞을 수 없다는 사실. 부활에 참여할 수 없다는 사실. 그래서 교회는 만민이 기도 쉬는 죄 범죄. 교회는 뭐의 진리의 기둥의 터다. 아버지 말씀 외에는 절대 선포하지 말아야 되고, 여러분 아버지 말씀 외에는 절대 받지 말아야 된다. 아멘. 그래. 자, 부활에 참여한 사람은 어떻게 되냐? 바로 오직 말씀만 받아야 된다. 그 다음에 오직 성령의 충만 받아야 된다. 그 다음에 뭐 중심으로? 교회. 그래서 교회는 기도하는 곳이고 말씀이 선포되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나는 교회를 준 것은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하겠다는 사실을 잘 알기 위해서 항상 교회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도 오직 말씀만 전하는 교회. 교회 중심으로도 오직 기도하는 교회로 와서 주를 맞을 준비하며 금보다 더 귀하다는 사실 잘 기억하시기를 좀 축복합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요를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